여기, 어, 여기는 왜 이래요? 여기 파보셨어요?
예, 내가.
<gasps> 아이고, 이거 직접 파보셨어요?
예, 거기서 새 나오고.
우와.
거기서 쪽쪽 떨어져, 현재는. 이걸 잠그면, 열면 많이 새고.
아이고, 이걸 파보셨어요?
그럼 어떻게 계속 새는데?
저건 너무
네. 물 한 방울씩 쓴다고 해서 모터가 돌아가진 않아요. 어우, 지금
어디 많이 새는 거야. 지금 기계도 또 이렇게 쏙 물을 또 올려놨고 또 달았어.
모터 교체하셨어요?
아니?
모터가 깨끗하네?
작년 가을에.
작년 가을에 교체하셨어요?
예, 그래도 또 울어.
와, 멈추지를 못하네. 계속 돌아가네?
예. 그러니까 물세가 그래서 삼만 삼천 원이 나온 거야.
그럼 이게 지하수, 지하수 쓰니까 삼만 삼천 원 전기세만 내는 거지?
지하수. 아니야, 물세야.
예.
물세.
그렇지. 물세, 물세지.
물세 받아.
전기세만 나는 거지. 상수도면은요, 난리가 납니다.
예.
난리가 나.
아.
예. 일단은 알겠습니다. 저, 네.
예, 예, 열어놓으세요.
계단기도 달아놓으셨네?
예. 아주, 어이구.
막 나가네.
물.
됐어요. 저렇게 돌아요?
예, 그래서 아주 끄고,
여기도 아닌데? 여기도 아닌데? 이쪽으로도 아니고.
끄고 살아갖고 아주 불편해 죽겠어.
끄고 살았어요?
껐다 켰다 하지 맨날 아주.
껐다 켰다?
예, 요 주방, 요 주방하고 저길 가야지.
어, 제가 봤을 때 어디 밖에서 새는 것 같거든요?
그치, 역겨워서 새는 것 같아.
느낌이? 거기서 샜으면 이쪽 땅을 파셨으니까 이쪽으로 나왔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아, 물이 좀 많이 나왔지. 많이 흐르더라고.
응, 근데 여기 지금 이제 뽀송뽀송해졌잖아요. 물이 안 나오잖아.
아,
와, 모터 잠그자마자 그냥 물이 쭉 빠지네.
아, 아, 그래요?
얼마나 많이 새는지요. 압이 걸리지가 않아요.
응.
어마어마하게 새나봐요.
글쎄, 많이 새, 많이 새길래 그렇게 울지.
그럼 자, 주무실 때는 모터 꺼, 꺼놓고 주무시고, 영업하시거나 아침에는 모터 켜놓으시고, 그렇게 몇 개월을 쓰신 거예요?
예. 켜야 되고. 저게 십이월 달에 했을걸.
십이월 달부터?
그 먼저도 조금씩 샜는데 더 많이 새는 거지.
네. 너무 많이 새가지고 모터 멈추질 않으니까.
예.
어휴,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물세가 삼만 몇천 원이 나오는.
네.
이렇게.
거기, 거기가 물 푸는 거였다고요?
아, 근데 여, 여기서부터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여긴 집이 들어가고 여긴 야채 들어간 거야. 집.
그러니까 이 기계를 대면 다 안 돼, 어디 가서.
이,
기계를 대보면 알아.
그러니까 물이 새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올 것 같아, 물이.
거기인지 아닌지 한번 대볼게요.
예.
예.
아, 이걸 보면 돼?
예, 기계, 예, 기계 대보면 압니다.
복에다 벌써 기계 설치해놨어. 기계 설치해놨어.
기계 서, 부엌에다 기계 설치해놨으니까 요거 한번 걸어가지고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니시면 어디가 사는 게 다 알아.
예, 한 삼십 분 정도만 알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물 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저기서 압력을 걸어놨기 때문에 물 쓰시면 안 돼요.
아.
어쩐지 확 들어가더라. 예. 가스 떠요? 거기? 음. 옛날에 뭐 했었어요, 여기?
여기 집이랬어.
여기까지?
아니야, 이 터가 저 터고 여긴 아니야.
여기, 여, 여, 요쪽에서 뭐가 새는 것 같은데?
저기서 호수가 일리 왔다고. 물.
아, 이렇게 왔다고요?
예, 이, 이 정도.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여기 깰 거야, 아마 여기 깨. 꼴짝 와서 여기서 연결을 해가지고 사방 간 거지.
일단 한번 볼게요.
예.
아우, 힘들어?
<laughs> 다 세면이야, 세면.
다 세면이야. 아우, 아파. 세면 바닥에다 흙만 놓은 거네.
<laughs> 화초십냐고.
아. 그러니까 안 울어.
하단 좀 밟아도 돼요?
예, 밟아요.
하단 밟아도 돼요?
예.
망가뜨려도 되죠?
망가뜨리면 안 되지, 또 파인 되지, 다.
망가뜨리면 안 돼? 밟았는데?
<laughs>
가스 떠, 이거 봐. 올라가죠? 으아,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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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삐. 와, 올라간다. 금방이라는 거는 밝혀졌는데, 예, 어떻게 파냐에 따라서 작업량이 결정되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그래, 그래.
제가 조금만 더 찍어볼게요.
예.
이렇게 좀 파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요,
여기 요거 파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걸 파낼게.
요, 예, 요, 요거 있죠?
예.
요거는 괜찮은 거예요?
이거
요,
아니, 이것도 다
파놔야지.
요 큰 것만 파내자고.
파내야 돼.
요 큰 것만 파내서 흙을 여기로 좀 올리고 여기로 올리고 이렇게 하시죠.
예.
그건 전문가가 아니어가지고
여기.
제가 팝니다. 그거는 <laughs> 이제 하초만 신경 쓰십시오. 이제 땅 파는 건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예, 예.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유, 난 들어가야 돼.
네. 이따가 새는 거 와서 보세요. 들쑥들쑥하네. 거, 거기서부터 치워봤어요. 그 거기서부터. 예.
어,
여기도 또 팔지 모르니까.
어디?
여기도.
아니,
거기 안 파요.
안 파요?
예, 안 팝니다.
음.
어디가 카드 좋아하시니까. 잠, 잠깐만요.
왜?
이거
어.
카드 좋아하시니까 그래.
촉촉한 것 같다고요?
음. 비가 왔대서 그냥?
아직은 몰라요. 예, 좀 기다려보세요. 좀 덮어봐야지 알아요. 아.
이지. 오케이. 아, 좋아요. 어때?
어, 물 나온다. 어우, 나온다. 물 나온다. 네, 한참을 파들어가니까 위치가 나왔습니다. 뭐 예상했던 대로 한 일 미터 오십이고요. 어, 저 밑에가 새는데 배관이 뭔지 모르겠어요. 뭘로 돼 있는지. 넓게 좀 앞쪽 부위를 파가지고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좀 한번 더 파볼게요. 요 앞, 앞 부위를, 발 앞에를 더 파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아예 물을 뺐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엑셀이고 여기는 피브이씨 지금 밸브 소켓 십오예요. 아예 여기 지금 이탈된 거 보이시죠? 에어를 아예 빼버렸거든요. 에어 잠깐 한 삼 초만 넣어보세요. 잠깐만, 순간적으로 팍 튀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빠-, 아예 빠져버렸습니다. 여기가 이탈됐어요. 네, 네, 잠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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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탈됐습니다. 그러니까 모터 멈출 수가 없죠. 계속 돌아가죠. 아, 저 처음에 이관인 줄 알았거든요. 여기도 깊이가 지금 한 일 미터 오십 찍히거든요. 여기서 한 이십 센티미터 더 들어갔어요. 여기 관이 문제고요. 여기서 관을 여기 자르고 여기도 잘라가지고 배관 깊이 때문에 얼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들어서 보수를 할 겁니다. 한 요 정도. 한 여기 후레쉬 있는 위치. 여기 정도만 돼도 한 일 미터 사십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서가지고 보수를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아우, 깊다 깊어. 한참 팠어요. 오케이. 아, 허리 좀 펴고 작업을 하시죠. 오케이.
물 때문에 그때 세모다를 띄어버리고 또, 또 세모다를 다는 거야.
수압이 약하다고 모터를 바꿨구나. 이걸 고쳐야 되는데.
그럼. 예.
아니, 이게 연결이 빠, 관이 빠졌는데 모터 바꾼다고 해결이 되나?
그니까 그 기술자가 따로 있네.
응. 에. 벌써 이제 점심시간이죠, 벌써. 아, 깊다. 배관 보수도 좀 빼 올려가지고 연결을 했어요. 저렇게. 네. 지금 이제 물을 지금 급하게 쓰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송수를 시켜놨는데, 이따가 이제 물 좀 쓰시고 모터 멎는 것도 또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쉬는 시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은 모터가 멈췄나 보겠습니다. 당연히 끊어졌으니까 당연히 돌아갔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모터가 멈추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모터 멈췄습니다. 네, 모터도 멈췄고요. 여기 보시면 속이 빠졌어요.
음, 물이 이렇게 물이 많이 새지?
밸브를 달았네요. 밸브. 여기 보시면 아예 가락지가 속이 완전히 빠졌잖아요.
아,
완전히 빠져가지고 저게 밀려 나갔어.
어, 옛날 쇠. 예.
아.
예.
여기서 빠져서 밀려 나갔어, 아주 여기.
예. 아, 아예 그냥 건들건들 하더라고요.
응.
응.
아이, 이게 얼마나 오래됐나 봐, 이렇게 됐으니.
응. 네, 오래됐습니다. 오래된 부속이.
그거만 괜찮아, 그거만. <laughs>
예.
야, 그 사, 사가서 이게 떨어진 모양이구나.
잘라버렸어요. 예.
사갔어, 사갔어.
빠져버렸어요, 아예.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이게 우리가 파는 거에도 일 미터 옆에만 빗나가도요, 진짜 파기 힘들거든요.
그럼 맞아. 거기가 바로 알고 하니까 그지.
예. 오늘 저희도 고생했는데, 예.
그래, 고생이 많아. 바지도 다 버리고.
바지도 버렸어요? 예, 여기도 다시 원위치 해드렸습니다. 뚜껑 씌워놔드렸고, 여기도 쌈, 저기 뭐야, 다시 담벼락까지 해드렸고, 미장해드렸고, 흙만 조금 보충해가지고, 예.
예, 예, 잘했어요. 예. 예, 내가 흙 이제 눕혀서 심어놓으면 돼.
네, 조금 다시 뒷마무리만 조금 부탁드리고, 이제 모터가 이제 멈췄으니까 마음 편하게 쓰시면 될 것
예,
아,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저희는 가볼게요.
예, 수고 많으셨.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어, 혼, 혼자 났어요.
네.